기회만 기다리다 인생 망친 당신에게 성공하는 사람과 계속 기다리기만 하는 사람 차이가 뭘까요? 십구 세기 한 과학자의 충격적인 발견이 답을 줄 거예요. 오늘의 인생 역전 주인공을 맞춰보세요. 이 과학자도 처음엔 평범했어요. 하지만 매일 준비하며 연구했죠. 어느 날 닭 실험이 실패했어요. 보통 사람들은 운이 없네 하고 포기해요. 하지만 그는 달랐어요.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? 파고들었죠. 그 순간이 바로 백신 발견의 순간이었어요. 남들은 우연히 운이 좋았네라고 했지만 사실은 수십 년 준비한 결과였어요. 기회는 준비 없이 오지 않아요. 준비된 사람에게만 우연처럼 보이죠. 기회를 잡으려면 준비하라고 한 분이 누구일까요? 우유 살균법을 만들고 광견병 백신을 개발한 이 천재 과학자는 바로 루이 파스퇴르가 전하는 메시지예요. 우연은 준비된 마음에게만 기회를 준다. 오늘부터 기다리지 말고 준비하세요. 당신의 우연한 기회가 곧 찾아올 거예요.